여기는 지금 러시아 핫산입니다. 핫산 어, 노아의 방주 센터로 핫산 신학교 또 한국학교 센터가 되겠습니다. 속초에서 크루즈항을 타고 여기 오시면 됩니다. 블라디보스토크에서 또 핫산으로, 속초항 핫산으로 들어옵니다. 속초항 지엔엘에스 크루즈를 타고 옵니다. 지금 여기는 핫산입니다. Tourism Center, 핫산 Tourism Center, Школа, университет, 핫산.
많은 분들이 러시아 핫산을 이렇게 참여해서 같이 펼쳐나가기를 바랍니다. 우리 민족의 땅, 한민족 역사문화 탐방, 러시아 핫산 탐방, 평화성지순례 토지 분양을 모십니다. 탐방 매주 화요일날 출발해서 금요일날 속초항에 도착합니다. 매주 화요일날 속초항에서 출발해서 매주 금요일날 들어갑니다. 그래서 십 박 십일 일 코스가 되겠습니다. 가장 살기 좋은 곳입니다. 폭염 장마, 홍수가 없고 지진이 없고 치안이 안전합니다. 은퇴 후 최고의 휴양지가 되겠습니다. 무비자로 언제든지 제주도 가는 것처럼 무비자로 부산에서 배를 타고 제주도 가고, 완도에서 제주도 가고, 또 목포에서 제주도를 배 타고 가는 것처럼 하루를 가면 되겠습니다. 러시아는 백팔십 일, 일 년에 육 개월간 무비자로 어, 푸틴 정부가 이렇게 특혜를 주셨습니다. 매주 화요일날 속초에서 출발합니다. 그리고 블라디보스토크 항에서 또 매주 목요일날 출발합니다. 그래서 화요일날 왔다가 금요일날 도착합니다.
첫 출항의 구월 구일 날 했습니다. 저는 지금 오늘이 구월 십사일 주일입니다. 제가 구월 구일 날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구월 십팔일 날 타서 크루즈 블라디보스톡에 타서 이제 십구일 날 도착합니다. 구월 구일 날 왔다가 구월 구일 이제 구월 삼십일부터 시월 구일 계획을 같이 오기를 기도합니다. 그 다음에 매주 매우 매주 화요일 날 출발합니다. 속초항에서. 이 크루즈를 타고 갑니다. 러시아 올 때는 오직 루블만 사용합니다. 러시아에서는 달러가 사용 안 됩니다. 한국 돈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러시아 현지에서는 루블을 환전해 오셔야 합니다. 다 러시아에서 만납시다. 감사합니다.